큐티 오늘 만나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 말씀. 이스라엘의 첫 전쟁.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은 애굽을 나와 가나안으로 가는 동안 하나님을 통해 놀라운 경험들을 했습니다. 홍해를 육지와 같이 건넜고 단물을 마셨으며 배가 고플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또 반석에서 나온 물도 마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매우 위급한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해결함을 받은 체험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므리바에서 반석에서 나온 물로 마른 목을 축이고 가나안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아말렉이라는 족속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이었습니다. 모세는 신속히 여호수아를 야전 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전쟁에 나갈 사람을 택해 나가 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용감하고 민첩했고 명령대로 신속히 전쟁 준비를 마쳤습니다. 모세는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고 했습니다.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겠다는 뜻입니다. 두 민족 간 싸움은 온종일 치열했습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어 기도할 때는 여호수아가 이겼지만 피곤해 손을 내리고 기도를 쉴 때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곁에서 보던 아론과 훌은 한 사람씩 한 팔씩 해가 지도록 붙들어 올려 내려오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움으로 모세와 아론이 승리는 했지만 이 전쟁은 하나님의 마음을 심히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책에 기록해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말렉은 미디안과 함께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도 이스라엘을 공격해 농산물을 탈취하며 괴롭혔습니다. 사울은 아말렉을 완전히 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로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후 사무엘은 아말렉 왕 아각을 처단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스라엘 민족을 말살하려는 아말렉의 후손 하만과 그가 속한 모든 민족을 완전히 멸망시킴으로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는 말씀을 성취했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 큰 전쟁을 하시고 이스라엘을 계속 야비하게 괴롭히는 아말렉을 멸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